어린이집 다닌 지 얼마나 됐지?
이제 얼마 안 됐지? 한 이 주?
이- 아마 깜짝 놀랄 정도로 막 늘어와. 거기 다니면 애 친구들도 막 따라하게 되고 말도 다 따라해. 걱정 안 해도 돼.
그럼.
그렇지. 좋겠다.
그러게.
지훈이도 어렸을 때 말 좀 느렸어.
아.
어, 다, 다섯 살 때까지도 문장으로 못 했었어.
아빠 닮았네.
음료수를 막 인던수라 그러고.
음, 걱정 안 해도 돼.
지금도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맛있다.
이안이.
근데 엄마 아빠 사진은 왜 갖고 오라고 한 거야?
어?
엄마 아빠 사진이 많이 없잖아.
어.
나도 좀 간직하고 보면서 이제 이안이한테도 할머니 할아버지야 라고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음.
어, 엄마 아빠 생각났나 보다, 자식 키우면서.
이게 이안이 지금 이안이만 할 때거든, 지훈이가?
음.
이안이랑 진짜 많이 닮지 않았어?
딱 지금이야.
그치?
두 돌이야, 지훈이 두 돌 때.
어머, 똑같다.
이안이가 만배 예쁘네?
야, 지훈이가 더 예뻤어.
전혀 이안이가 훨씬 예쁜데?
할미, 할미.
할머니. 할머니 시집 가던 날.
음, 언, 언니랑 진짜 많이 닮았다.
어머, 어머, 아유, 어머님이시구나. 너무 고우시다.
할아버지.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이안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빠의 아빠야.
어, 아빠의 아빠야. 할아버지.
아빠의 아빠.
할아버지. 이렇게 또 사진 보니까는 엄마 아빠 보고 싶긴 하네.
보고 싶죠.
같이 이 자리에 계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게, 이런 날.
그러게. 아유.
항상 보면은 이렇게 슬플 때보다 <clears throat> 기쁠 때가 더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나도 슬플 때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좋은 일 있거나 기쁠 때
어.
음, 맞아.
더 생각나더라고. 이렇게 또 사진 보니까 더 보고 싶네.
맞아. 음. 좋은 일 생기면 너무 생각나더라고요. 어.